미도님 영혼이 맑아졌어요? 네. 네. 늘 하셔야 돼요. 이걸 잠깐 바짝해서 성과를 내야지 이런 게 아니라, 아니 내 안에 신성과 만나는 걸 예전에 아무도 얘기 안 해줄 때가 있었고, 이렇게 여러분들의 명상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만나게 됐는데 늘 만나셔야죠. 만날 때마다 또 다릅니다. 예. 에고가 많이 집착하던 바를 내려놓게 되고 또 세상을 초연하게 바라보다 보니까 또 어떤 문제의 해답이 또 길이 보입니다. 그러면 들어가서 그게 아버지의 말씀이든 형상이든 이데아든 천리든 다르마든 간에 여러분들이 그 원리를 가지고 다 상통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조금씩 다르게 쓸 뿐이지 다 같은 진리다라고 생각하시고 들어가셔서 사랑으로, 정의로, 예절로, 지혜로, 깨어있음으로, 몰입으로 바꿔내셔서 일마다 신성과 함께해서 어떻게 문제를 해결하는지, 신의 뜻을 따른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그래야 진짜 진리에 부합한 사람이 되겠죠. 진리도 이해하고 진리도 구현하는 사람, 지와 행이 함께 가는 사람, 아는 바를 그대로 현상계에서 구현, 잘하든 못하든 간에 구현했더니 현상계가 진짜 신의 뜻이 보이고 신의 어떤 그 결이, 어떤 일에 대한 결이 보이고 하면서 신의 뜻을 알아가면서 점점 이렇게 영혼이 성숙해가는 그런 걸 현상계에서 구현하다 가라고 이런 장을 열어준 거죠. 인간한테. 에고를 부여하고 에고의 성숙이죠. 공부라는 건. 신성이 더 공부를 하고 있지는 않으니까. 신성은 그냥 아시죠? 여러분이 뭔 일을 하기 전에도 신성은 그냥 아십니다. 그렇게 계속 해나가면 상황이 안 좋아질 거다. 말리기도 하세요. 찜찜함으로 내 마음 안에서 울림을 줘가지고 말리기도 하는데, 인간이 눈앞에 어떤 이득이나 눈앞에 어떤 보이는 그 에고가 달콤하게 여기는 그 발을 못 이겨가지고 끌려가는 거죠. 근데 그 말리는 힘이 있었잖아요. 그럼 이미 아시는 거죠. 공부는 에고가 하는 거지 신성이 하는 게 아니고, 에고가 자꾸 이렇게 신성을 그냥 막 살아가다가 신의 뜻을 그 울림을 조금씩 반영하다가 나중에는 그게 신의 뜻이었구나 걸 알고 적극적으로 반영해버리면은 삶이 달라지죠.
그럼 깨어있으면 뭐겠습니까? 내 안에 신성이 있다는 걸 아는 거죠. 아, 이렇게 계시는구나. 텅 빈 각성으로 존재감으로 내 안에 거하시는구나. 이거하고. 근데 텅 비어서 시공을 초월해서 어떤 울림이 있는지 어떤 진리가 담겨있는지를 몰랐었는데 현상계적으로 하나하나 충돌해보면서 신이 말릴 때, 신이 말리지 않을 때, 그냥 허락을 해줄 때 그 결이 있잖아요. 해도 뭐라고 안 해요. 그러면은 그건 특별히 문제가 되는 일이 아니겠죠. 그러면 문제가 되는 일과 문제가 아니라 안 되는 일이 차이가 뭘까를 구분해 보시면은 결국 그 나한테 이익되는 일과 남한테는 해가 되고 나한테는 이익되는 일과 나와 남 모두가 좋은 일이 있습니다. 양쪽을 구분해 보시면은. 그러면 나와 남 모두 좋은 게 사랑이자 정의이자 예절이자 지혜가 담긴 깨어있음과 이게 모두 담긴 그런 어떤 그 신의 뜻의 구현이었고, 반대로 뭔가 나는 좋고 남한테 해가 되는 일이었다면은 신이 반대하지 않겠습니까? 다 신의 자식인데, 신의 자녀고 신의 아들, 딸들인데 누구 하나 해가 되는 걸 원하겠어요? 근데 에고는 버젓이 해요. 이번에 푸틴 봐보세요. 이제는 지금 막판에 몰리니까 핵무기까지 사용할 가능성을 지금 이렇게 핵무기나 생화학 무기를 지금 쓰려고 그 미국이 경고했죠. 바이든이. 근데 미국이라는 나라도 좋은 나라는 아닙니다. 과거 베트남전이나 통킹만 사건이나 이런 거 보면은 전쟁을 많이 미국을 지금의 부국으로 만드는데 전쟁을 많이 이용했어요. 그래서 그 나라도 당당할 것은 양심 하나 나라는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우선은 가장 강대국이고 맏형격인 나라니까 당연히 푸틴의 어리석은 행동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말려야겠죠. 예. 리더가 그렇습니다. 전 세계 리더들이 이렇게 아주 깨어있고 신의 뜻을 구현하는 리더가 별로 없어요. 다 사이코패스나 소시오패스들이 많죠.